보스턴 커먼, 역사적인 곳이죠. 독립전쟁이 일어나면서 국가가 건국이 된 중심지. 보스턴에서 사람들이 느끼는 이 민주주의의 위기, 미국 사회의 위기는 상상을 초월하는 수준이거든요. 미국의 건국의 역사, 독립의 역사, 민주주의가 성숙해오고 미국이 또 세워온 세계 질서, 세계 평화 정신이 곳이 보스턴이잖아요. 매사추세츠 차판에는, 차 번호판에는 The Spirit of America라고 미국의 정신이라고 적혀 있을 정도로 프라이드가 있는 보스턴이거든요. 미국의 변화로 인해서 저에게도 영향이 있는데요. Fulbright 프로그램 담당자들이 해고됐다고 이메일을 받았고요. 여러 가지 문화 교류 프로그램들이 없어졌고요. Fulbright로 지원받는 전세계 대학원생들의 생활비가 돌아가야 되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저도 언제 갑자기 이메일로 Fulbright 예산을 제공할 수 없다 라고 하면 한국으로 돌아가야 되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트럼프의 철학과 가치관으로는 이 Fulbright 프로그램 자체도 예산 낭비라고 볼 수밖에 없을 거예요. Fulbright라는 제가 민주당의 상원 의원인 Fulbright 민주당 케네디 정부에 의해서 그러니까 정파적으로도 반대로 볼 수도 있고요. 더 근본적으로는 철학 자체가 Fulbright가 힘을 오만하게 써서는 안 된다. 그 관점에 따르면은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야말로 전형적으로 힘을 오만하게 쓰고 있는 중이죠. Fulbright가 말한 문화의 교류, 생각의 교류, 대화 통해서 우리가 더 좋은 사회, 평화로운 세상이 될 수 있다. 그러니까 전 세계 인재들이 아이디어와 생각과 가치와 철학과 사상들을 교류하는 프로그램을 만든 게 Fulbright이거든요. 우리가 공감대를 이루고 공, 공통된 인식에 이르러 전쟁을 일으키지 않고 평화롭게 살 수 있다. 뭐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세계연맹에서 세계연합으로 발전하면서 국제기구들도 발전해 오면서 국제협력도 하고 뭐 월드뱅크를 통해서 도와주기도 하고 뭐 이런 제도들이 쌓여온 철학적인 기반이잖아요. 그거를 근본적으로 부정하는 현상이 지금 미국에서 생기고 있습니다.
When we fight, we win! All right, thank you guys. Let's hear it again for Derek.
세계관과 가치관의 충돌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수월성과 우월성, 그 수월 판단하기 시작하면 이 세상에 많은 것들이 다르게 보게 되거든요. 예를 들면은 공부를 잘하는 학생만 대우를 받을 수 있고 공부 성적이 좋지 않은 학생은 대우를 받을 수 없다. 운동을 일 등 하는 사람만 운동선수고 나머지는 대우를 받을 수 없다. 어, 규모가 큰 대기업만 성공한 거고 다른 기업들은 예산을 투입할 필요가 없다. 큰 병원들만 필요한 거고 시골에 있는 작은 의사들은 도와줄 필요가 없다. 우체국 서비스 같은 경우는 도시에서 빠른 배송을 해주는 게 중요하지 저 멀리 시골에 배송을 해줄 필요는 없다. 국가로 치면은 정치가 부패하거나 경제가 어, 나라들은 도와줄 필요가 없다. 그러니까 모든 것들을 이렇게 성공 지상주의, 수월성과 효율성 중심으로 바라보는 거는 세상을 특정 가치관을 중심으로 이해를 하는 거죠. 장애를 가진 분들에게 임금을 줄 수는 없고, 그리고 소외된 지역에 제공될 필요는 없는 거고, 왜냐? 돈이 안 되니까. 인권으로서 교육 서비스를 제공한다든지 할 필요는 없는 거죠. 사회 진화론에 기반한 생각이 권위주의 정권, 파시즘과 연결돼 있다는 게 여러 학자들의 지적이잖아요. 효율적으로 하자 말로 포장이 돼 있지만은 결국에는 다양성이 보장되는 사회가 아름다운 사회다, 건강한 사회다라는 것을 부정하고 다양한 종이 어우러지는 것이 건강한 생태계다라는 것을 부정하는, 자신들이 생각하는 세상의 모습에 따라서 자원 투입을 통제하고 조절하는 거죠. 효율적이고 성과가 좋은 거에만 어, 쓰겠다. 사람의 철학과 세계관이 얼마나 한 나라를 전체적으로 이렇게 흔들 수 있는지를 트럼프, 일론 머스크의 예로 잘 보고 있는 거죠. 미국의 민주주의는 큰 위기에 봉착해서 세계관과 철학과 대한 질문을 하게 되는 시기가 된 것 같아요. 삼 년 전에만 해도 미국에 오면 기후위기를 해결하기 위한 시민들의 시위, 학생들의 시위 이런 거였거든요. 지금은 민주주의와 인권 그리고 사회의 존립 기반에 대한 집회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미국에 언제까지 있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생생한 목소리를 전해드리면서 한국의 민주주의와 인권을 응원하는 마음으로 지내보겠습니다.